입력 2019.09 8시 57분 OSEN 하수정 기자. 이것이 역대급 옴므파탈이다. TVCHOSUN 바벨 김지훈이 압도적 카리스마를 폭발시킨 냉혈 본색 회의 현장이 포착됐다. 김지훈은 오는 2019년 1월 27일 첫 방송을 앞둔 TVCHOSUN 특별기획 바벨, 극본 권순원, 박상웅 연출 윤성식에서 일류대 경영학과 수석 졸업, 영민하고 예의 바른 만능 스포츠맨, 다정다감한 성격을 내세우며 지난 30여 년을 살아왔지만 실상은 혼외자식으로 거상그룹에서 살아남기 위해 이빨을 감춘 태민호 역을 맡았다. 김지훈이 지금까지 쌓아온 친근하고 순한 이미지를 벗고 눈웃음마저 살벌하고 차가운 악역으로 변신, 180도 다른 모습을 예고하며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이와 관련 김지훈이 낡고 허름한 고깃집에서 웃음기 사라진 얼굴로 날카로운 눈빛을 번뜩이는 본격 흑화된 모습을 선보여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극중 태민호가 이른 아침 아버지 태회장 김종구 이 즐겨 찾는 연탄집의 거상그룹 이사진들을 은밀히 소집한 장면. 홀 중앙에 한자리를 비워둔 채 둘러앉아있던 이사진들은 태민호가 등장하자 일제히 일어나 허리를 숙여 인사하고 거침없이 걸어온 태민호는 자리에 앉아 이사진을 냉정한 눈빛으로 둘러본다. 혼외 자식으로 그동안 발톱을 감추고 살아왔던 태민호가 마치 거상그룹 왕좌에 오른 것 같은 뉘앙스를 풍기는 가운데 태민호가 이른 아침부터 이사진들을 소집한 이유는 무엇인지 호기심을 높이고 있다. 김지훈의 카리스마 폭발 냉혈 본색 회의 장면은 지난 12월 8일 서울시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한 고깃집에서 진행됐다. 이날 김지훈은 좌중을 휘어잡는 날카롭고 강렬한 면모를 연기해야 했던 상황. 리허설 전부터 감정선을 잡기 위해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던 김지훈은 촬영에 들어가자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며 숨겨놨던 야망을 서서히 드러내는 절도 있고 탄탄한 연기력으로 보는 이들까지 숨죽이게 만들었다. 제작진 측은 이 장면은 극중 태민호가 감춰왔던 본성을 본격적으로 발산하는 장면이라며 극강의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로 현장까지 압도한 김지훈의 열연이 빛난 장면에 많은 기대 바란다고 전했다. 한편 TVCHOSUN 특별기획 바벨은 복수를 위해 인생을 내던진 검사와 재벌과의 결혼으로 인해 인생이 망가진 여배우의 사랑 그리고 살인과 암투 속에 드러나는 재벌가의 탐욕스러운 민낯과 몰락을 그리는 미스터리 격정 멜로 드라마다. 1월